안녕하세요. 자, 선생님들. 선생님들께서 정말 어려워하시는 거 있잖아요. 사회관계 영역. 자, 정말 어려워하시잖아요. 사회. 그 다음에 언어도 은근히 어렵죠. 요즘에 이제, 뭐 의문인식이라든가 이런 그 언어 그 자체, 언어학에 관한 거. 그리고 이제 문학. 요 두 가지가 이제 다 시험에 많이 나오잖아요. 지금 이제 균형적 접근법에 의해서, 이제 지금, 뭡니까? 이렇게 의문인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과학적인 방법에 의한 언어지도 이런 것들이 또 굉장히 많이 강조가 되고 있잖아요. 요즘에 놀이 중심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과학적인 접근법 이런 것들이 중요하니까 언어학 자체가 시험에 많이 나오는데 이제 그거 잘 모르시고, 그 다음에 지금 2019 개정 누리과정에 새롭게 이제 들어간 영역이 책 읽기 뭐 이런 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책 읽기 주로 이제 그림책에 관한 거, 그래서 이제 모엠 모델도 출제가 되고 이제 그랬던 거죠. 자, 그런데 이게 은근히 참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런 내용들을 이제 완전 정리해 드리는 거죠. 그리고 사회관계 영역은 또 얼마나 선생님들께서 많이 힘들어 하십니까? 특별히 가치 문제, 민주시민교육, 그다음에 요즘에 이제 지속 가능한 발전과 관련되어 있는 새로운 출제 영역들, 그리고 유아의 그런 자아 개념 발달이라든가, 그다음에 선생님들 정서 부분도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시고, 사회성은 무엇이고, 그러면 사회화는 무엇인가 너무 헷갈리시잖아요. 사실 그 방법론 같은 것도 힘들고, 사회관계 영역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사회과학 지식도 지난번에 뭐 지리에 관한 거 나와도 막 그거 언제 다 하나 싶잖아요. 지리, 역사 뭐 이런 것들 다 나오는데, 그뿐 아니고 이제 사회화에 관한 거, 유아의 사회학에 관한 내용들, 뭐 자아 개념도 그게 이제 보통 또 막 까다로운 게 아니잖아요. 이거는 개념들이 굉장히 어려워요. 사회과학 개념들도 경제는 경제대로 어렵고, 지금 제가 얘기한 거 다 어렵잖아요, 선생님들. 근데 그거를 딱 정리를 해드리는 거죠. 자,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그동안도 뭐 정말 심도 있게 정리도 해드리고, 그다음에 표로 정리도 해드리고, 막 많은 정리를 거듭해 왔는데, 선생님들께서 진짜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사회, 언어. 수학은 또 어때요? 수학 같은 경우에 특별히 선생님들께서 많이 어려워하는 게 공간. 공간에 관한 거, 쉽지가 않죠. 공간 개념에 관한 것들 많이 어려운데, 자, 이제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도 완벽 정리를 다 해드립니다. 공간에 관한 거. 자, 그 공간뿐 아니고 이제 뭐 수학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제 수학적 마인드가 좀 있어요. 뭐 그래프라든가, 그래프는 이제 사실은 패턴, 그래프 자체도 사실은 패턴이긴 한데, 뭐 그다음에 이제 뭐 그 방법론들, 이제 수학적인 태도들, 과정 기술들 이런 것들도 다 쉽지가 않잖아요. 이게 사례 속에서 나오면은, 자, 수학적 사고, 수학적 과정 기술들도 굉장히 쉽지가 않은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수학도 어렵죠. <laughs> 만만치 않잖아요. 뭐 추론하기, 어떻게 하는 거지? 뭐 그다음에 그죠? 추론하기, 문제 해결하기, 뭐 이런 거 나오면 이게 막 문제 엮여서 나오면 추론이 뭔지, 뭐 문제 해결이 뭔지 막 헷갈리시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정리를 해드려야겠죠. 기본 내용부터 시작해서 어려운 거에 이르기까지. 과학은 맨날 구성주의적인 과학 나오고, 그 다음에 요즘에는 과학 지식 자체도 많이 나오잖아요. 지난번에도 보면 화학적 변화에 관한 거, 물질의 변화 뭐 이런 거 나오는데, 자, 이런 여러 가지들 선생님들 진짜 어려워하시는 그런 내용들을 다 모아서 정리를 완벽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추석이 딱 지나고, 근데 지금 이제 이미 수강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 학원에서 어렵게 제가 막 진짜 학원하고 굉장히 많은 얘기를 한 끝에 진짜 어렵게 어렵게 지금 할인 행사하고 있어요. 할인권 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거를 좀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 저는 잘 아시다시피 출제위원급, 심사위원급, 요거 급이란 얘기를 붙일 수밖에 없어요. 요게 이제 계약사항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건데, 알아서 잘 이해해 주시기 바래요. 저는 유아교육학과 학과장 교수 출신이고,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임용고시 출제 인력풀 교수였습니다. 자, 그래서 출제위원급, 심사위원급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 자, 요거는 이제 서약서를 쓰거든요. 그래서 이제 출제하러 들어가고 뭐 이렇게 하면 서약서를 쓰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내가 출제위원이었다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돼요. 약속 위반이니까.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 이렇게 이제 저의 백그라운드를 말씀드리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적중하는 거죠. 완전 적중하는데 제가 단기간 동안에 딱 3회 특강으로 해가지고 자료가 제 자료 너무 좋은 거 아시죠? 완전 정리돼 있고 그 다음에 자세하게 풀어드리기 때문에 사실 그 자료만 갖고 계셔도 이거는 뭐 천군만마를 얻은 거죠. 이미 다 나는 시험 문제 맞췄다 이렇게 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사례 중심의 문제에다가 다 완벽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사회, 언어, 수학, 과학 요게 4대 난관인데, 와, 그동안 선생님의 합격을 가로막았던 이 4대 난관 지금 싹 다 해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강의는 지금도 이제 수강 신청이 가능해요. 수강 신청 가능하시고 4대 난관을 넘어서 지금 유치원 공교육화의 신호탄이죠. 이제 유아임용의 문은 더욱더 활짝 열릴 겁니다. 자, 선생님들 곧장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함께라면 4대 난관, 사회, 언어, 수학, 과학 완전 정복하실 수 있어요. 제가 완벽 정리하게 해드릴게요. 사회관계 막 생각할 게 너무 많고 용어들이 특별히 어렵잖아요. 다 풀어드릴게요. 아, 그거는 정통에서 공부한 사람들이 아니면 사회 그 용어들을 공부하기 많이 어려워요. 다른 사회과학 분과하고 달라요. 우리는 인문학이기도 하고, 그리고 사회관계 영역 안에 있는 특별히 사회학 부분들, 뭐 법, 경제, 지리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특별히 선생님들이 많이 어렵게 생각하시는 사회학 부분이 특별히 많이 어렵거든요. 다 풀어드릴 수 있어요. 이거는 정말 대학 교수 출신에다가 또 정통에서 공부한 사람이 아니면 이건 풀어드리기 어렵거든요. 저는 다 해드릴 수 있어요. 저는 극상위권 유아교육과 교수 출신이다 보니까 모든 것들을 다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시기만 하시면 뭐 이렇게 이렇게 쉬운 거였어? 알아서 이해해가는 그 기쁨이 얼마나 큰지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이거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필승 전략. 합격할 거니까. 필승 전략 4대 난관 극복 프로젝트입니다. 사회, 언어, 수학, 과학이고 100% 대학교 수준이 함께 모여서 출제한 문제로 선생님들께 선물 드릴게요. 자, 이 문제 풀고는 반드시 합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4대 난관도 두렵지 않죠. 자, 여기에는 적중 문제, 1대1 개인과외. 제가 공부계획 다 짜드리고 상담해드리잖아요. 공부계획, 생활관리 다 해드려요. 저한테 정서적 지지도 얼마나 받으시는지 몰라요. 자, 사회관계, 복잡한 이론도 쉽게 정복하실 수 있고, 자, 의사소통 영역에 언어, 문학 완벽 마스터하실 수 있고요. 자연탐구는 대학 들어갈 때 예전에 수능에서 수학 만점자거든요, 제가. 그래서 저는 원래부터 수학을 되게 좋아했고, 또 이제 전공하면서도 유아교육 공부할 때도 저는 이제 수학교육 굉장히 좋아했는데, 더구나 이제 제가 알고 있는 그런 수학 만점을 받았던 그런 경험도 선생님들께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제가 그래서 수학에 대해서 깊이 있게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연탐구는 이제 구성주의적 과학탐구, 과학 지식, 과학 세부적인 지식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한꺼번에 싹 정리를 해드려서 출제 영역을 풀 커버해서 총정리하고 구조화하고, 그리고 게다가 최고의 적중이잖아요. 자, 적중 문제풀이 이거 너무 중요하고, 자, 2019 개정 누리과정과 출제 경향, 2019 개정 누리과정에 근거한 언어, 수학, 사회, 과학 이런 것들을 다 풀어드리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이제 새로운 게 나오면 우리가 막 헷갈려 하는데 그걸 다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옆에 앉아서 저는 선생님들의 언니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누구는 오세요 이렇게 나와 있지만 그냥 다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역별 집중 강의 3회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당연히 개인 과외가 있죠. 개인 과외도 총 3회입니다. 개인 과외 3회, 집중 강의 3회 이렇게 이제 이루어지고요. 자, 그 다음에 좀 다시 한번 보시면, 자, 여기는 개인 과외 3회, 그 다음에 수업 구성은 요거 문제풀이하고 정리하는 강의 3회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자, 그래서 개강은 제가 9월 20일 날 녹화를 할 거예요. 추석 지나고 바로, 바로 찍을 거예요. 그래서 추석 지나고 나서 바로 공부하시면 돼요. 추석 때는 지금 뭘 하고 있죠? 추석 때는 선생님들께서 그동안 제 강의, 코어반 강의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추석 맞이 지금 쪽집게 적중 요 강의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추석 때까지는 그걸 공부하시고 추석 딱 지나면 이제 4대 난관 프로젝트를 통해서 선생님들의 합격을 가로막았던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9월 21일 첫 번째 강의, 이때는 사회관계부터 먼저 할 거고요. 그다음에 의사소통은 9월 23일 날, 그리고 마지막 날은 10월 2일이 되겠는데 요 날은 수학, 과학을 함께 공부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는 저한테 매 회차별 수업을 이제 들으시고 엄선한 적중 문제, 그리고 모든 자료는 PDF 파일로 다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는 전부 특수 프린트 PDF 파일로 제공을 해드리고 요 강의는 소수 정예로 그렇게 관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들께서 문제를 풀어가지고 저하고 줌에서 만나셔서 개인 강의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직접 학원에 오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자, 선생님들하고 정말 친밀하게 이렇게 하면서 선생님들을 진짜 너무 힘들었던 그 내용들 개인적으로 저는 질문도 다 받아들이고 다 설명해드려요. 아, 그런데 제 문제하고 해설 자료 자체가 너무 자세하기 때문에 와, 진짜 그거 보면은 이해가 충분히 되실 겁니다. 자, 사랑하는 선생님들. 자, 우리 너무 어려웠던 부분들 있죠. 그런 부분들을 완벽하게 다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4대 난관, 사회, 언어, 수학, 과학. 자, 이거를 싹 다 해결해 드릴게요. 수강 신청하시고 저희 카페에다가 조금 올려주시면은 어떤 선생님께서 수강 신청하셨는지 그럼 제가 곧바로 전화도 드리는데, 아니면 뭐 요새는 이제 선생님들께서 부끄러움을 많이 타셔가지고 이렇게 연락처 안 남겨주시기도 하는데 제가 뭐 어떻게든 알아서 연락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가능하면 좀 카페에다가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 4대 난관을 반드시 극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선쌤과 함께라면 4대 난관 지금 바로 극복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선생님들 이 4대 난관 극복, 사회, 언어, 수학, 과학, 유아임용 1차 대비 필승 전략 이 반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모든 어려운 문제는 완벽하게 해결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언니처럼 자상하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